EQB! 귀환 콤보 한번 하고 이거 일반 게임 한 판 해보고 싶은데. 이제 유튜브에서 아마 외국에서 먼저 난리가 났던 것 같거든요. EQ 귀환 버그라고 이런 식으로 EQ 귀환하고 평타 치고 움직이면 그 자리에 이제 EQ 차징이 되었던 게 즉발한다.
At the same time,
EQ플처럼 그런 느낌인데,
EQ, your Q is already cooldown. So look, when I
오케이. EQB 평타 안 되는데요?
오신 것을
A 연타? AA 이거 해야 돼? AA? 오! A 클릭을 해야 돼? <laughs> 안 되는데요? 땅 클릭해야 된다고? 친구야, 뭔 땅 클릭이요. 안 되죠. 어? 오? 오, 친구야. 됐잖아. 형이 10분 전부터 땅 클릭이 핵심이라고 누누이 얘기했는데. 아, 형님 미안합니다.
바위에 새겨져 있
나 억울한 줄 알았어.
자신의 한계를 모르는 전사는 죽음.
오, 일단 플래시 쓰는 콤보 찾았거든요? 한 90%는 이걸로 성공하는데 이건 뭐냐면 EQB 선입력을 해놓으면은 내가 클릭을 막 이렇게 이리저리 클릭해도 안 움직인단 말이에요.
명예를 얻으려면 우선 증명해 보여야 하지.
잠깐은. 이게 핵심이야. 이게 EQB하고 클릭을 멈추기 전까지 계속 눌러야 돼요. EQB 따다닥 플래시, EQB 따다닥 플래시, 요런 느낌.
정의의 날개를 달고 그리고 나의 무기다.
자, 한번 일반 게임에서 EQ 귀환 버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랭게임에서는 뭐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1시간 동안 연습 모드 때리면서 해봤는데 이제 여기서 핵심은 귀환 정신 집중이 되기 전에 마우스 광클이 이제 핵심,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위치에 플래시.
미니언
<laughs> 완전 슈퍼 대기업이네.
용은 꿰뚫어본다.
다 알아봐, 강대근만 해도.
그 실.
아, 아리야 너 고수다. 오케이, 아리형 90초 뒤에 기대하라고.
명분 없는 전쟁, 학살에 불과 현실과 검의 양날과 때가 된다.
어? 아, 네, 300초짜리 플래시 간다! EQB! 아씨! 이거거든. 성공! GG. 단일 모드. 자, 단일 모드 할 사람 들어와. Come on. 오, 이게 뭐야? 챌린저다. 오, 야, 뭐야? 찐체리야. 뭐야? 감히 야스오 상대로 애쉬를 해? 야, 점멸 160초.
알지 못하지.
뭐야, 쟤네 mid 3명인데? 아니, 아, 매너 좀 합시다.
들은 도망가기만.
얘 뭐야 얘? 배상혁
현실과 환상, 검의 양날과 같지.
맞추나? 아, 플래시 아깝긴 한데.
바람이 인다.
아, 왜 이렇게 잘해?
어림없다.
좋은데? 야스오 형? 오케이, 플래시 이제 on 됩니다.
전후, 영광은 이를 따르는 노래 속에 담겨있는 법.
얘네 뭐야, 다 오는데? EQB! 아, 이게 근데 실전 쓰기 너무 어려운데? 라인전도 아니고? 원거리니까 좀 빡세네 확실히. EQB 한번 보여드림.
받은 자에게 맞선다면
395. 자, 갑니다. 아,
쫓는 건 병애다.
아니 왜 발동이 안 되지?
모든 존재는 가능성에 대한 약속을 지닌다.
하. 와, 잠깐 이거 방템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방템 가서 이거 좀 맞더라도 EQB를 한번 맞춰보는 식으로.
내 검을 피할 곳은 없다.
자, 아니, 잠깐만요. 각이 안 나오긴 하네. 애쉬 밴해야겠다. 보여줘. 미니언한테 연습?
죽음의 실체가 내 검을
오! 야! 야, 이게 챌린저인가? 야, 이걸 성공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챌린저 병 느껴지네.
죽음은 내 운명이 아니었다.
뭐야, 방금 거 뭐야? 방금 거 보신 분? 지가 그냥 허공에다가 E를 쓰는데? 지금 버그가 진짜 많다. 자기 자신한테 딜이 들어간다고요? 뭔 말도 안 되는 버그냐고. 어이구. 간다! 간다, 드리프트! EQB 플래시! EQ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렸다. 한 번 더? 자, 다음 미니언 온다.
걸음 앞에 적들은 도망가기 마련.
어? 아니, 못 움직이는데 저 사람? 자, 간다. EQB!
진실보다 더 고통스러운 바로 거짓이다.
잠깐만, 궁이 없어. 빠진 척 하면서 궁이 날라오네. EQB 실시. 플래시평. 어? 아, 성공했는데 못 맞췄다.
진실을 부정하는
자, 쇼메이커 차례. 미니언이 없다, 미니언이 없다. 퇴각해. 뭐야? 아니, 쇼메이커! 아, 왜 얘를 봤지? GG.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